자, 제가 일단은 어, 여기 보면은 이렇게 고민했던 거야. 고민했던 거. 이거 이때는 지-, 지금 말도 어눌해 보면.
자, 여러분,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어, 바붐입니다. 아, 이거는 진짜 제가 이걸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하고 있는데, 근데 어, 이득을 보려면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지금 근데 맞아. 근데 이득을 보려면 해야 돼요. 예, 이득을 보려면 해야 돼.
그리고 지금 아, 잠깐만요.
이렇게 하고 안 한단 말이야. 이렇게 하고. 어, 이렇게 안 하고 안 하고 두 번째 왔어. 두 번째, 아, 이거 해야 되나 정말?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바붐입니다.
어, 이거 정말 해야 되나?
제가 이번에 약간 빠친코를 이제 하려고 하는데, 이게 솔직히 어, 좋은 방법은 아닌데, 어, 근데 일단은 제가 스펙업을 더 하려면은, 아,
저, 그쵸. 한번 머무르잖아. 맞죠? 제가 말을 안 하잖아요, 보면은. 그래서 두 번 이렇게 하고, 잠깐만요. 이거 로그인 좀 할게요. 로그인 좀 하고. 그리고 세 번째는, 어, 제가 세 번째는 이제 마음을 잡았어. 이제 진짜 할 거야. 그래서 여기 세 번째 영상.
자, 이번에 여러분들께 어, 보여드리려고 일단 제가 지금 잠이 안 와서 어, 잠깐 일어났는데,
영주님, 돌아오셨군요. 기다리고 있었답니다. 결제 대기 중인 내용들을 집무실에서 확인해 주시겠어요?
이거 보이시죠? 예, 이게 있는데 제가 지금 고민을 엄청 많이 했습니다. 고민을 엄청 많이 했어요. 예, 근데 어, 저도 일단은 고민이 엄청 많이 되는데 뽑고 싶어가지고 진짜 눈 딱 감고 하겠습니다. 눈 딱 감고.
이렇게 하고 껐어요. 제가 합성했고 껐어.
일단은 합성은 했어요, 여러분. 요거는 자고 일어나서 볼게요. 자고 일어나서. 어, 이거는
근데 못 잤어요. 어. 이게 궁금해가지고 진짜 못 자겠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들어가서 확인을 해볼 겁니다. 이거 알 수 있는 거죠, 지금 들어가면.
이게 근데 진짜 손실이 너무 차이 나가지고 제가 그 전에도 얘기했거든요. 진짜 하고 싶은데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 어. 이게 거파면은 삼백칠십만 골인데 자결이면은 이백 얼마였더라? 이백이십만 골인가? 하여튼 그 정도 차이 나요. 그러니까 씨 이게 좀 많이 크지. 음. 제가 근데 이거를 한 번이 아니고 두 번을 해봤어요. 두 번. 근데 둘 다 자결 나왔어요. 둘 다. 예. 그게 이 패인 거지 지금. 그래서 이제 지금 승패 확인하러 가는 겁니다. 예, 승패 확인하러 갑니다. 눌려져 있죠? 맞죠? 얘가 눌려져 있잖아. 아니 얘가 본캐가 요즘 아니 그 좀 원래 보석운이 좀 좋은 편인데 자결 두 번 뜨니까 얘한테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부캐한테 줬어요. 부캐한테. 그래서 이제 부캐한테 얘가 지금 지금 얘가 정신 차려 보인 여왕이잖아요. 그래서 얘한테 넘기고 그 다음에 합성을 했습니다. 그럼 지금 결과를 지금 확인하는 거야. 여태까지 확인을 못했다가. 일단 시사 한번 보여줄게. 어, 바로 인벤하면 바로 보이니까 시사 한번 보여줄게. 자, 보면은 그냥 이걸로만 딱 보여줄게.
영주님, 돌아오셨군요. 기다리고 있었답니다. 결제 대기 중인 내용들을 집무실에서 확인해 주시겠어요?
자, 이백사십만 골이죠 지금. 이게 이백사십만 골이야. 어. 그리고 지금 거파가 이백사십만 골에 삼백칠십사만 골. 그럼 얼, 얼마 차이야?
이백사십만 골에, 아니다, 삼백칠십사만 골에 이백사십만 골 빼면 백삼십사만 골 차이 나요. 에? 이게 씨, 이게 진짜 이건 진짜 거짓말 아니고 도박이야. 거짓말 아니고 진짜 빠친코야. 어? 이게 씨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어? 그래서 지금 인벤을 보면은 지금 보인단 말이야 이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이게 아닌데. 창모드로 해야 되는데. 너는 왜 일로 나왔어? 프리즈마. 제가 왜 이렇게 해놓은 거냐면 메모장을 띄우려고. 안 보여, 잘 안 보이게 하려고. <laughs> 자, 일단은 판은 깔렸고요. 제 심장이 없는 상태거든요 지금. 오! 씨! 됐다! 이건 된 거다. 나이스! 어, 좋았죠? 아주 좋았어. 거파 뽑았네요. 예. 아, 좋았다. 나이스 시도. 이거 안 떴으면 근데 개망이에요, 진짜. 안 떴으면 개망이야.